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욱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웅맘입니다.
웅남님, 오늘 복장이 택견 고수 같아요.
고수 같나요?
네.
님은 농부세요?
저는 농부 같나요?
네, 농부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게스트가 한 명 더 있죠. 저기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코에 선크림 좀 제대로 바르세요. 저 콧물같이. <laughs> 오늘 날씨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 그래서 제가 보통 텐트 칠 때 영상도 같이 촬영을 하잖아요. 오늘 더워서 영상을 찍으면서 텐트를 못 치겠어. 이제 제도 도디올 팔레스 블랙 이 정도 텐트 치는 건 여러분들 눈 감고도 하죠. 네, 그래서 안 쳤습니다. 이제 저희 사이트는 저기고요. 원래 저희가 예약했던 자리는 지금 저기 끝에 보이는 저기예요. 이제 사이트 바로 옆으로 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차 소리가 거의 생으로 다 들려요. 지금 들리죠? 차 소리. 아무래도 차 소리 때문에 조금 그래서 저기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저희가 있는 여기가 전체가 A, 여기가 B, 캠핑카 있는 쪽이 C, 그리고 저기가 또 D. 캠핑장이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복잡한 거 싫으신 분들, 조금 프라이빗하게 캠핑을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소음이 조금 있다는 거, 그거는 좀 감수를 하셔야 됩니다. 아, 날이 너무 더우니까 좀 옷 갈아입고 물에 좀 들어가 볼까요?
<laughs> 야, 니 지금 뭐하냐?
지금 뭐해?
이리 와, 빨리 와.
야, 여기 빨아가볼까 뭐해? 풍기물란죄야. 여기서 옷을 벗으면 어떡해. 아, 아들, 아빠 몸 어때?
우액 해라, 우액.
<laughs> 미안해. 오, 시원하다. 오, 어우, 아 차가. 오, 자,
발 뻗어봐, 우가.
발 뻗어봐.
발 뻗어봐. 괜찮아.
야. 오, 오, 우와!
서봐, 서봐. 거기 서봐. 어, 신발, 신발, 신발.
오, 신발. 우와, 우와.
<laughs> <laughs> 겁쟁이.
아들 준비됐나? 준비됐나? 됐나? 우와!
모자, 모자, 모자.
<laughs>
이게
우!
Looking back, I can see it's all clear. I'm still a kid trying to act like we all talking, but nothing makes sense anymore.
아이고.
엄마도 봐봐.
그냥 오기 깎아 줄 거야.
엄마.
응?
아유.
나 손 다쳐. 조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자, 여기 앉아. 자, 됐지?
야, 내 좋아.
아, 나
어디야?
아, 시원해?
덥다, 더워.
어머니, 이번에 점심은 뭔가요, 오늘?
울산은 아니지만 뭐 이쪽 지방에는 들기름 막국수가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들기름 막국수요?
네.
요즘에 웅마님의 요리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없는데 그렇게 <laughs> 만들지 마세요. <laughs> 이거 하나에 1인분이겠지?
얘 또 왜 이렇게 조용하냐, 불안하게.
쟤 뭐 하고 있는데?
야, 어디가? 일로와!
<laughs>
아빠가, 아빠가.
우와. 우와. 우. 우. 우가 어디 가지 말고 여기서 푹 자. 알았지? 낸내해.
니니니, 니노, 니니요.
쇠젓가락 먹으니까 없는데? 맛있는데 진짜?
아, 맛있나?
고소해.
다행이네. 서울에서 파는 거는 이런 맛인지는 모르겠다.
<laughs> 그냥 그렇게 믿고 먹는 거지 뭐.
<laughs> 먹어보질 않아서. 이게 맛있어? 먹을 줄 아네.
아이고.
나와, 나와.
빠까! 빠까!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어디 있어?
아휴. 저번에 차박을 같이 아들이랑 갔다 오고 나서 캠핑 holic, 차박에 holic 됐어요. 캠핑 가자고 캠핑 캠핑. 그래서 이번에 안 데려올 수가 없었어요. 너무 좋아하니까. 그래도 이렇게 평일에 오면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이제 마스크도 벗을 수 있고 좀 뛰어다닐 수 있고 이런 환경이 생기니까 좋아요.
내가 아빠.
나다.
그거 아니잖아.
빠빠.
빠밤 빠. 응?
까! 까!
자, 요만큼 딱 잡아.
어? 엄마.
응?
엄마.
응?
나.
응.
엄마.
됐어.
엄마.
됐어.
이번에는 뭐 만드는 거야?
강된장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우가 뜨거워요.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여기도 뜨고 저기도 뜨고
엄마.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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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여기도 뜨고 여기도 뜨고.
여긴 출입 금지 구역이야.
뜨거.
아니야!
얇아.
뜨겁다니까 뭐가 아니야.
아니야!
저 같은데?
아니야. 엄마.
엄마 연고 발라줄까?
니니니니니나. 응.
맛있다. 뭐 하는 거야?
<laughs> 남았어.
집에 가서 먹으려고?
내일 점심은 잔치국수다. <laughs>
아빠, 왔다.
응, 여기 있어.
어?
있어. 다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오기 먼저.
네.
응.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응, 아빠 줄게. 아빠도 줄게.
어? 미미미, 미미. 미미미미, 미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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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 엄마, 어디야?
응?
엄마, 엄마, 진다, 진다, 다, 다, 히,
맛있어?
응.
근데 생선 맛있지?
비린내 좀 나긴 난다.
비린내?
응.
나는 비린내 전혀 안 나는데.
우리 이거를 같이 먹으니까 비린내 나는 것 같지?
아, 저희가 맨날 요새 고기만 먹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고기 말고 다른 걸 먹어보자 해서 고기긴 고기인데 다른 종류인 고기인 물고기를 오늘 결정했어요.
따졌다.
근데 방귀 꼈어?
<laughs> 아니, 안 꼈다.
똥냄새가 갑자기 나는데. <laughs> 아유, 시원하다. 배불.
오늘도 술 안 먹으려고 했는데 웅맘님 보니까 너무 먹고 싶다. 나 한 모금만 먹을게요.
아, 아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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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먹었으면 채워놔야 될 거 아니야. 카메라 없을 땐 나한테 시켰으니까 카메라 있을 땐 자기가 해야지.
네?
<laughs>
너 왜 웃어?
다 알고 있지, 우기도.
아, 이렇게 2대1로 몰아가네. 야, 너 억지로 웃지 마.
아빠, 아빠,
응. 다 먹었지?
어?
우기가 그거 다 먹었지?
Beautiful woman, I felt you deep inside.
아, 맛있어.
Beautiful woman, people are talking me down.
엄마, 붕아, 붕아.
Beautiful woman, you try to tell me what's right.
네.
The road gets longer, you turn all gray into white.
텐트 좋다? <laughs>
Oh, and all the things I didn't say, there's wrecking balls inside my brain. Standing tall with all my faith, there's empty voices in my head, and they will always be around.
자, 웅맘님. 아, 이게 너무 잘래, 이게.
인덕션으로 아침 토스트를 해 먹으려고 하는데 이 인덕션 같은 경우는 소비 전력이 꽤 돼요. 400에서 700W를 먹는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장 전기보다는 차량 전기로 이제 인버터를 사용하는 거예요.
왕. 또 안 돼. 엄마, 나는
응? 같이 같이 손 잡아. 딱 잡아. 그렇지.
엄마.
응? 아니, 요거 다 하고.
응?
다 하고 또 굽자.
응.
아이고.
이게 밤에 놀기에는 딱 좋거든요. 근데 낮에는 엄청 좀 시원한 캠핑장을 가든지 물 있는 데로 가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더워.
근데 또 시원한 캠핑장은 그늘진 데는 또 벌레가 많고.
엄마, 안 따라.
응? <laughs> 먹어.
나 이거 버리는 사람들 이해를 못하겠더라. 이게 얼마나 맛있는 건데.
잠깐, 잠깐, 엄마 해줄게. 다 모아줄게. 그럼 너가 둘이 다 먹어. 응.
우기랑 아빠랑 둘이 다 먹자.
응.
엄마 아빠 안 따라.
엄마는 안 먹을 거야. 너네 둘이 다 먹어.
알았어.
응.
또 어딨다, 또 어딨다. 엄마, 안 가. 엄마, 안다, 안다. 엄마,
박수!
나.
빨리 드세요.
<laughs> 엄마, 어?
<laughs>
우와, 우와. 따다?
응, 후 불어서 먹어. 응.
아다.
안 뜨거워? 어, 그럼 먹어.
아다.
안 뜨거워? 어. 말하지 말고 그냥 먹어라. 이거. <laughs>
응?
왜?
우유하고 같이 먹어. 어?
왜?
엄마, 나다.
응? 뜨거워? 내가 뜨겁다 했잖아. <laughs> 안 뜨겁다며.
You're a lonely sailor, and your soul is made of wind and rain, doubts and blame. I'm a weary pirate, and my heart is made of dust and gray and spoiled champagne. I got troubles, I got sins, I'm my worst enemy, but I still got a lot to give. So I said, hey, don't you wanna come? Come and run away with me. Hey, won't you
나는 안 돼.
응?
come, won't you come?
응, 엄마.
And say by chance, don't you wanna
아빠랑 같이 놀자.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가자, 가자.
우와, 우기 진짜 잘한다.
아, 넘는다. 아, 아유. 우와, 우기 잘하네. 우와. 아, 아직 초여름인데도 너무 더워서 올해 여름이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또 어떻게 되겠죠. 그럼 지금까지 욱빠, 우기, 빠빠이,
웅망. 안녕.
하나.
인사하고. <laughs>
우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Come and run away with me. Hey, won't you come? Won't you come? And say by chance, don't you want a man? A man who fully understands. A sailor's heart, a sailor's heart.